전 세계가 트럼프 대통령 당선이고 취임 이후에 어, 이에스지라든지 아니면 기후 관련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뒤로 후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음.
한국은 지난 사 년 사이에 거의 기후나 탄소 중립 관련한 정책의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음.
주요하게 이제 미국이든 이유든 뭐 중국이든 탄소 중립을 산업전환 정책으로 삼아서 산업을 재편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왔고, 국가가 주도해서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서 관련한 산업 지원 정책이라든지 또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금지 정책 같은 것들도 만들어서 예, 추진해 왔기 때문에 지난 사 년 동안 형성된 흐름들이 있는 거죠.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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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면은 이천일 년도에 전 세계 태양광 설치 규모가 이백 기가와트 정도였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육백 기가와트를 넘어섰단 말이에요.
네. 어. 네.
근데 그 중에 절반은 중국에 설치가 되어 있고, 미국이 한 사십오 기가와트 정도를 하고, 독일이 한 십오 기가와트를 할 동안 한국은 아직 삼 기가와트, 특히 지난해 같은 경우에 삼 기가와트를 못했단 말이에요.
중국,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지난 사 년 동안 쭉 산업 전환이라든지 재생에너지 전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된 상황에서 이제 트럼프 이후에 후퇴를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이거 잠시의 속도 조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한국은 그동안 기반이 없는데 이런 전, 전 세계적인 분위기에 어, 탄소 중립 정책 쇠퇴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할까 봐 저는 이게 상당히 좀 걱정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